천구백 발행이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칠일 날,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칠일 날 가격은 삼백 원. 그냥 막 던져도 십만 원이에요. 예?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이 찍는 거예요. 자, 팔만 갑니다. 팔만. 팔만. 자, 팔만 계세요? 팔만. 팔만. 자, 칠만에, 칠만에 경주로 갑니다. 자, 몽땅 갑니다. 삼만 천 갑니다. 팍팍 가보세요.
삼만.
오만 갑니다. 칠만 갑니다. 요 애기 밥그릇이 좀 비싸죠? 다 좋잖아요. 애기 밥그릇 다 좋잖아요. 유기명장 제일 호.
세개 뿌려 있는 거는.
아하. 유기명장 제일 호, 일 호. 자, 칠만 갑니다. 칠만. 예? 예, 감사합니다. 구만 갑니다. 구만. 이제 유찰 없이 드릴게요. 유찰 없이 드릴게요. 나오는 대로 드릴게요. 구만 갑니다. 예, 십만 갑니다. 지금 다 다른 분이에요, 지금. 한 분이 올라간 게 없어요. 자, 십만 갑니다. 일단 담을게요. 자, 십만 갑니다. 다 담을 때까지 안 나오면 드릴게요. 십만. 어허, 천천히 남아요. 물론 돈 나오게.
빨리 닫아, 빨리 닫아, 빨리 닫아.
자, 십만. 천천히 남아. 다 남으면 구만을 드릴게요.
돈 꺼내는.
십만 갑니다. 십만.
빨리 닫아, 이제.
십만.
아, 담아줘.
십만. 아, 구만, 구만 하신 분 좀 불안하겠는데.
불안하지?
어? 빨리 줘요.
그만 불안하다.
구만. 아니, 구만, 구만 했잖아, 참. 십만. 십만.
나도 담아줘.
십만. 아니, 십만이 분명히 나올 것 같아, 지금. 아유, 그냥 십만 드려요. 그냥. 구만 드려요. 아. 지금은 이래 붙으면 안 되죠. 돈이 안 나와. 요거까지만 해놓을게. 자, 만 오천 갑니다. 봐봐요. 나올 줄 알았어. 조금 더 가까이 해놓을게요. 이렇게. 자, 이만 갑니다. 이만. 요거까지 같이 드려요. 이건 나무고요. 나무 조각. <clears throat> 이만 갑니다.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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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가라. 만 오천. 자, 삼만 계세요? 기다려봐요, 그러면. 이거는 <clears throat> 제가 못 뺏겠다. 에헤. 자, 요거 끼가지고. 우후, 자꾸 무너뜨려. 요거 끼가지고, 요 색시들이, 이쁜 색시들이 많아 먹어야 되겠어. 자, 요거까지 삼만 출발합니다.
삼만.
네, 사만 갑니다. 아시는 분 아세요. 사만 갑니다. 사만. 요 똥구녕을 살살 갈구리잖아요. 오 하면서 빠딱 서요. 예? 아시죠? 자, 사만 갑니다, 이제. 사만.
이거만 해도 이만짜리 아닌게 배. 이거만 해도 이것도 동이에요, 동. 그 집에 그 좀 부부관계가 좀 소원하다든지 이런 분들 갖다 놓으세요. 갖다 놓으시면 남편분이 좀 각성하고 아마 조금 노력을 할 겁니다. 자, 사만 갑니다. 사만, 삼만 오천, 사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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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만 안 계시면 삼만 오천. 자, 이만 출발합니다. 이만, 삼만, 이만 여러분 삼만, 삼, 사만 갑니다. 사만, 사만. 이거 이만 원짜리, 이거 이만 원짜리, 이거 만 원만 해도 오만 원 아닌게 배. 자, 사만 갑니다. 사만, 사만 원 나와야지. 사만, 사만. 자, 이제 못 드린다. 이제 나도 못 드려요. 드릴 수가 없어요. 저 좀만 계세요. 내 금방 요 한 오 분 십 분 있다 내가 나가 알려 드릴게. 이쁜 아가씨까지 하나 드릴게. 요 작가 사이 있네. 케이제이. 오만 출발합니다. 오만. 오만. 오만 여러분 칠만 갑니다. 칠만, 이만, 사만, 삼만, 칠만, 팔만. 그죠? 그냥 채 아래도. 자, 육만 갑니다. 칠만 갑니다. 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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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만 오천, 육만 오천 계시면 육만 선산으로 갑니다. 말 정말 깨끗하게 이쁘네요. 말띠 계신 분들 하나 잡아가세요. 말띠 되신 분들 몇 분 계시네. 말띠 계신 분들. 말띠들이 보면 활발하더죠. 백말띠가 막 지금 오십 대 후반 다 돼가겠네. 자, 이만 출발합니다. 깨끗해요. 이렇게 이만, 삼만, 삼만, 이만 오천, 이만 오천, 이만 오천.
이만,
잠시 기다려봐요. 예? 저 종목이 틀려. 예. 자, 요 말도 한 마리 같이 가볼게요. 영 소원하면 삼만 갑니다. 사만 갑니다. 사만. 이 삼만이면 요거 한 개 값도 안 나왔네 아직. 사만, 사만, 삼만 오천. 걱정하지 마세요. 안 드리니까. 예. 삼만 오천. 사만 갑니다. 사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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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만. 계시면 이건 삼만 오천이 안 되겠다. 이게 실제로 그죠? 좀 기다려봐요. 네, 더 나오게 만들어줄게. 여기다가 조금 서운하면 또 사자도 한 마리 깨줄게요. 사자. 이것도 동입니다. 자, 사만 갑니다. 사만, 사만. 아, 왜 안 해, 사장님 이런 거를. 빨리 해야지, 이거 먹고 살지.
사만, 사만.
예, 말 잘 들어요. 자, 오만 갑니다. 오만, 오만, 사만 오천, 사만 오천, 사만 오천. 안 계시면 사만, 사만에.
감사합니다.
어. 자, 십만, 구만.
그만.
예, 십만 갑니다. 십만, 십만, 십만 원 계세요? 안 하면 제가 합니다. 이거. 이거 해놓으면 이거 한 마리 오만 원씩 못 받아요. 소매로, 그죠? 자, 십만 갑니다. 십만! 참, 이게 또 내가 뺏으면 또 만 원 차이로 뺏으면 또 욕할 끼고 뒤에서. 주인이 그거 뺏어간다고. 그죠? 욕 안 해요? 욕 안 하죠?
잘해요.
욕하죠, 뒤에서.
예, 잘한다니까.
다 알고 있어요, 내가. 자, 십만 갑니다. 누가 딴 분이 하세요, 딴 분이. 제가 가져가면 욕하니까. 자, 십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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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만. 에라 모르겠다. 그만 드립시다. 야, 그만 낙찰. 자, 롯데한데 여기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용접을 했어요. 자, 여기는 뭐 했으냐? 여기다 갖다 놓고 이 수반 모래 쳐가지고 수석 같은 거 이런 거 딱 놓고 연출하고 그래야 되고, 실제로 물은 안 새요. 자, 롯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무게는 뭐 한 삼 킬로그램 나가네요. 삼 킬로그램. 아, 용접했어? 깨진 거. 삼만 천 원 합니다. 자, 오만 갑니다. 사만 오천, 사만 오천, 사만 오천 안 계시면 사만에 돼요.
조금 더 올라가라. 그리 드리 그래. 아이고.
그걸 그대로 다 캐먹어. 아니, 드리란다. 그만 얘기할게.
빈말하지 마.
자, 사만 낙찰. 이것도 유가 있어?
그건 이거 없어.
이것도 있네. 뭘 없어.
이거 없어. 그건 이거 아니라.
여부터, 아이, 여기 있잖아, 이 개가. 에이, 참. 이거, 이거는.
실금 아이가 실금 실금 그거는 유가 아니고 실금.
실류! 실류! 나도 이 승질이 있지. 실류! 어? 어. 자, 만천 합니다. 만! 이만! 이만! 이 술병입니다, 술병. 이만!
자, 이런 거는 귀한 거예요. 잘 없어요. 염전도 있고.
이것도, 이것도 일정 연대까지 올라가는 겁니다.
자, 웬만씩 좀 드립니다.
자, 이만 갑니다, 이만.
웬만하면. 유찰 안 시켜요, 저는.
만 오천. 만 오천. 예, 만 오천 여러분. 이만 갑니다. 이만 먼저 하시면 드릴게요. 만 오천 여러분, 이만 먼저 하시면 드릴게요.
이거 하나에 삼만 원씩 먹는 거야.
그래도, 그래도 가격이 나가는 겁니다.
삼만 원씩 먹는 거야, 이게.
아무리 유가 있어도 이거는 자료입니다, 자료. 우리가 어디 전시장이나 이런 거 꾸밀 때는 자료로 들어가는 겁니다. 이만 갑니다. 이만. 그거는 두 분이 만 오천 원 하셨으니까 한 개에 만 오천 원씩 나눠드릴까? 안 되잖아. 그럼 빨리 이만 하세요, 누가 먼저. 이만.
용도가 용도가 뭐예요?
용도요?
옛날 주병이야, 주병.
이게 이거 저 하나, 하나의 어떤 그 장식이죠. 우리 자료, 예, 술병 자료입니다, 자료. 우리가 저, 예, 이만. 자, 이건 옛날 오리지널 돈통이다. 우리가 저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어디 전방 가면 이런 돈통에, 그죠? 이런 돈통에 돈 넣고 구멍가게에서, 예, 그런 쓰던 오리지널 돈통입니다.
좋다. 나무도 괴목이고 아주 좋네요. 여기에 지금 처리가 나무못 같은데 나무못 처리된 것 같아요.
연대 있는 게 있네.
예, 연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천구백칠십 년대 이전 물건들이죠. 이런 거는.
한 육십, 칠십만 되네.
예, 칠십 년대 이전 물건입니다. 자, 돈통 하나 갑니다. 자, 이것도 완전 대장간에서 만든 겁니다. 자, 여기다 오만 원짜리 하나 넣고 만 출발해야 되는데. 자, 만 출발합니다. 삼만, 사만 갑니다. 사만, 삼만 오천. 이거 민속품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건 꼭 하나 필요한 물건인데. 자, 삼만 오천! 계시면 삼만에 낙동으로 갑니다.
삼만 오천 원.
삼만 오천 했어요. 아, 삼만 오천 낙. 자, 이거는 해주가마인가요?
응.
자, 해주가마.
노가리 두 마리 어디 갔어?
자, 깨진 데 없죠?
예.
자, 입구도 이거는 해주가마. 자, 해주가마는 이 물고기가 거의 쏘가리 같이 생겼어요. 네, 쏘가리 같이 생겼지, 그죠? 요 꼭 이런 모양의 물고기가 들어가더라고. 깨끗합니다. 깨끗해요. 해주가마라면 저 북한이죠. 북쪽에 해주 이쪽이죠. 네, 그쪽 지역에서 만들어 나온 이 도자기입니다. 이게 해주가마. 자, 이만 출발합니다. 자, 사만 갑니다. 사만 갑니다. 요즘 이제 뭐 값이 많이 떨어졌는데, 자, 일단 오만 찾아, 오만, 육만 갑니다. 육만, 육만, 칠만 갑니다. 칠만. 자, 일단 기회를 드립니다. 육만 하신 분 육만 오천. 낙찰. 저분, 자, 대한민국 국보가 이렇게 딱 나와 있는 겁니다.
낙동 이만 원.
그리고 요 그림 있죠? 사진이 있죠? 요 뒤에는 요거에 대한 해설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꼴통 하시는 분들은 요걸 갖다 놓고 공부를 항상 하셔야 돼요. 예. 자, 이 자료입니다. 만 갑니다. 이만 갑니다. 천구백 발행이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칠일 날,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칠일 날 가격은 삼백 원.
딱 날리는.
삼백 원. 가격은 많이 나왔네. 만 원 나왔으니까, 그죠? 예, 삼십 배는 넘게 나왔네. 자, 이만 갑니다. 부족하대. 이만.
좀 조금 주면 더 찍어줘라.
이만.
내가 나도 만 원 주고 사겠나 내가.
이거 칠십 년대 근대사 물건이에요. 근대사 물건. 칠십 년대 벌써 오십 년이 넘었잖아. 자, 만 오천. 만 오천. 만 오천. 만 오천.
참.
목소리 값이 안 난다. 목소리 값이 안 나와.
자, 만 원에 그냥 뭐 갖다 뭐, 뭐 드세요.
먹어라.
만 원에. 새우젓독이 아니고 곤쟁이 똑, 간지, 뭐 간잼이라기도 하고 뭐, 뭐 있잖아요.
언제 또?
그 조그만한 거 그거 그, 그 독입니다. 이게 굉장히 귀하고 새우젓독보다 훨씬 비싸게 팔렸습니다. 이게 옛날에. 이게, 이게 귀한 겁니다. 어떤 사람은 이걸 여, 여기도 하나 있는데 조그만한 거 이거 가져와서 만 원에 달래요. 뭐 하려고 해 했더니 화분한대요.
디지털 카메라.
안 됩니다. 우리 자료를 우리가 지켜야 되지. 이걸 갖다 화분하려면 밑에 또 구멍 뚫을 거 아니야. 그 순간 이 생명은 끝납니다. 그죠? 자, 이것도 이 연대가 백 년입니다. 백 년. 예? 백 년. 삼만요? 오만 갑니다. 오만. 아시는 분이 계실런지 모르겠다. 오만.
요거는 가격 안 나오면 유찰하겠습니다.
오만.
그거 하나만.
예, 칠만 갑니다. 칠만. 칠만. 이건 귀한, 귀한 겁니다. 상태가 근데 아주 좋아요. 귀하면서.
아, 참.
칠만까지면 이 화자를 또 잡아봐야 돼요.
그러면 집에 가, 그러면 집에 가야 가야지.
이씨. 깨진 게.
하자 여기 다 뜯었어요.
이게 다 십만 원 넘던 겁니다.
다, 다 터졌어요. 다 터졌잖아요.
아, 이거 유 있다, 유.
이거 아니라, 그거.
어, 유 위에 있잖아, 조금.
다 터졌잖아.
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.
다 터졌잖아.
이거 아니라니까, 참.
일 센티미터 유. 일 센티미터. 자, 일단
자, 선산 육만 원 가요, 가.
가져가라.
뭐 오천 원 사이 자꾸 그러지 말고, 자, 육만.
낙동이라 낙동 선상이 아니고.
낙동, 낙동.
그래.
선장님.
자, 낙동 육만.
안 부러졌어요, 안 부러졌어요.
끝이? 끝이 약간 떨어져야 되는데 붙었어. 그렇게 부러지진 않았고 이게 물건은 완벽합니다.
완벽해 비었다.
완벽한데 이 앞에가 조금 유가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예, 저한테도 이 숟가락이 있는데, 예, 이런 거는 이제 뭐 아주 귀한 자료죠, 자료. 자, 만 갑니다. 이만 갑니다. 삼만 갑니다. 이걸 가져와서 내가 이거 뭘 먹으면 천년 된 거를 뭘 퍼먹는 거예요. 천년 된 거. 어. 자, 이만 오천. 이만 오천. 어느 분 이만 했어요? 아이고, 불났대, 여기. 이만 낙천.
오늘 싹 바로 빠져가는구나.
이 새옹인가?
음, 새우.
자, 이거 뚜껑이 이렇게 생긴 게 또 잘 안 나오는데. 야, 멋지네. 이래 놓고 이래 음식 해가지고 여기다 덜어 먹으면 됩니다. 산삼, 십만이들이 산에 가지고 다니는 밥솥입니다. 밥솥. 이게 십만이들이 산에 가지고 다니는 밥솥. 이렇게 이렇게. 자, 얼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. 출발은 만에 합니다. 만, 오만. <laughs> 자, 팔만 갑니다.
아, 이거 칠만 불안한다.
많이 불안하지.
팔만, 이건 십만이 무조건 넘어가야 돼요. 무조건. 제가 왜 만 원, 오만 원 이래 갖겠어요. 그 다음에 십만 가려고 했지.
돈 되는 것도 뭐 낙동 벌써 찍었어.
예?
아니, 나 돈이 떨어져가 못 찍었어.
그 낙, 낙동이 안 찍잖아.
돈이 떨어져가 못 찍었어. 나 돈이 떨어져가 못 찍었어.
낙도 제주식 앉아가지고 지금 많이 못 찍어요.
차에 불이 나가지고 오만 원 이상 찍지 마.
돈이 떨어졌다니까.
자, 팔만 갑니다.
다 이거 돈 되면 다 찍어 그래도.
돈도 다 불에 다 뿌렸어.
돈도 다 탔다 그게 차이야. 한차 한차 실어가지고.
팔만. 자, 집에 있는 돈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이러고 있네 지금. 집에 돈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. 아. 자, 팔만 갑니다. 팔만.
아이고 또 난다 나.
팔만. 나온다. 팔만. 팔만.
선상 선상 걸리겠다. 걱정된다.
아이고 불안하다 이거.
팔만. 자, 안 불안하게 해줄게 내가. 이건 그냥 팔만에 그냥 가져가요. 내가 찍고 싶어도 이 자료로 내가 찍어놓고 싶어도 이런 세용이 없다.
나 이거
아, 나무 고제 좋다.
누 누작제
이거 안 찍을라 했는데.
정말 잘 삭았다. 고제 나무. 예.
사오기 사오기.
나무가 이래 삭으려면 백 년 넘어야 돼요. 백 년 가지고 이게 안 삭아요. 한 이백 년 넘어야 돼요. 이 뼈가, 뼈다구가 다 나왔잖아요. 정말 좋다. 이거 살짝 해가지고 이 차판하면 기가 막히겠어요. 자, 만 갑니다.
만.
이만 갑니다. 이만. 이만. 이만 계세요? 이만. 만 오천. 만 오천. 나무 기가 막힌데 이거. 어? 이래 나무 이래 자라면 이백 년 넘어야 돼요.
홀가 십만 원이라.
그죠? 사억이라면 사억이. 자, 이만. 이게 지금 내릴게요, 이거는.